오늘 짐을 참 재밌게 실었어요. 뭐야? 아무도 없네. 1등 한 것 같아. <laughs> 1등 한 것 같아. 아무도 없으니까. 짐을 한번 좀 봐야겠어요. 어떻게 실었냐면은 차를 대고서 앞에 편의점 가가지고 편의점 가서 커피하고 음료수 좀 사왔어요. 오니까 차 빼래요. 사갖고 오니까. 안녕하세요. 예, 맞아요. 차. 지금 들어가요? 네. 알겠습니다. 어휴, 차들이 없어서 바로 들어가래. 이야, 좋지 뭐. 기다리는 시간 없고. 여기 얘기네. 10번이면은. 여기인데 짐 한번 보고 싶어서. 문을 따야 짐을 실으니까. 화물 이중 사람들 많아요. 화물 이중 사람들 많습니다. 먹고 살려고 하는 거죠, 먹고 살려고. 이건 뭐야? 아, 잠깐만. 아, 여기 실 챙기고 문을 열면은 얼마나 실었는지 보여요. <laughs> 여기 바닥에만 깔았어. 여기 그것도 뒤쪽으로. <laughs> 아니, 차를 대고서 편의점 가가지고 커피 좀 사오고, 어? 음료수 좀 사오고 했더니만은 차를 빼서 나가래잖아요. 요거 실었어, 요거. 아, <laughs> 참. 어휴, 씨. 오다 보니까 엄청 가벼워, 짐이. 그래서 뒷줄도 안 내리고, 응. 뒷줄도 올리고 왔어요. <laughs> 가끔씩 용달차 짐을 싣고 다녀요. 가끔씩 이렇게 간단한 짐 싣고 다녀요. <clears throat> 차를 대고 짐을 내려야지. 아이고, 좋은 밤 되세요.